집중해. 앞에 한번 다시 나가. 기다려 기다려. 야, 이거 굳이 급할 필요 없는 거야. 아, 한 개씩 나가야지.
이거 이거 상현이 형이 해주고 형이 올라가시면 돼요. 차라리 그게 나아.
편하게 가야 돼. 편하게 가.
상현, 태현 둘 중 하나 올라가야 돼.
이거 이거 상현이 형 거 뒤에. 오케이.
오케이. 수비 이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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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. 삼 대 삼이야. Good.
만수 만수 민, 진민. 교체 가능해요 저. 바로 해도 돼요. 기다려 기다려.
내려가 뒤에 바꿔 뒤에 바꿔. 김민이 형 바꿔. 다리가 안 잡혀. 국민이 아래로 내려가 내려가.
야, 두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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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번 차.
아, 예, 그런 것 같아요. 슛 있어, 슛 있어.
수호 그만 내려.
남의 사각 좀 봐주고.
자, 뒤에 한 명.
롱 믿고 버려, 롱 믿고 버려. 수호 살짝만 올려도 될 것 같아요. Good, good. 수비 good. 수비 좋아, 수비 좋아. 좋아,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. 괜찮아.
사람 봐야 돼.
상현, 위, 아예 위로, 아예 위로. 수비, 수비 안 봐도 돼요. 상현 더 위로, 더 위로. 괜찮아. 쫑 보자, 우리. 막아줄 거야, 막아줄 거야. 막아줄 거야. 그렇지. 괜찮아, 괜찮아. 수비 good. Good. 상현, 뒤에서 더 놀아도 돼요. 우리 어차피 막아줄 거야, 막아줄 거야. 걱정하지 마.
반대, 반대.
호일디가 해봐. 호일디가 때려봐. 좀 쪄줘야 돼. 이거 반대 좋잖아.
우리, 우리 상현 프리야, 상현 프리야. 막으면 바로 앞이야. 우리 상현 프리야.
형 지금 오 번 치킨.
야, 가운데.
상현 프리, 상현 free. Good. 괜찮아, 괜찮아.
막지 말고.
동민 붙어줘야 돼. 붙어줘야 돼.
집중, 집중. 지금 공격 좋아. 슈팅 나오니까 봐야 돼, 계속.
상현 더. 어차피 거기서 놀아, 거기서 놀아. Good. 막으면 우리 있다. 막으면 우리 있다. Good.
Good! 저 혹시 몇, 몇 분 남았나요?
괜찮아, 괜찮아, 내려!
사 분! 우리 사 분 남았어, 사 분! 사 분!
움직여야 돼.
One!
역습, 역습.
Outnumber, outnumber! Good, good!
한번 더, 한번 더.
상현 왼쪽으로 쭉 빨려, 쭉 빨려. Good, good. 수비 떨어뜨리고.
움직여줘야 돼.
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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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힘들면 바꿔.
괜찮아. 동민, 동민 빈다, 동민 빈다.
안 주고.
뒤에, 뒤에 진민도 있어.
우리 거야, 우리 거야 해봐.
괜찮아, 괜찮아.
잘했어, 잘했어.
걸어. 뛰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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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와.
천천히 해, 여유롭게.
왼쪽 받아줘. 내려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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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와. 더 내려와. 상현 더 내려와. Good.
바로, 바로, 바로. 늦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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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늦어.
재호 good, 재호 good.
삼 대 일이야.
삼 대 일, 삼 대 일.
빠르게, 빠르게, 빠르게.
빠르게 가야 돼.
한 명 빼.
한 명. 한 명 내려와.
천천히 해. 여유. 뒤에도 있어요. 뒤에. 뒤에 봐, 뒤에.
진민 더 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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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민 올려. Good. 이, 이제 받아줘. Good.
반대, 반대.
야, 죽을 시간 없어. 그냥 와요. 내가 여기 있으면 안 되는데.
괜찮아, 괜찮아. 그대로 가자, 그대로 가자. 가자, 갈 수 있다.
가운데가 없잖아.
진민.
가운데가 없어.
와, 연기 좋아.
아이고.
아니, 앞으로 가.
Cutback 조심.
형기야 좋아 좋아 좋아. 형이 형 바로 바로. 너무 늦어요, 너무 늦어. 정훈이 형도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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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
오케이, good, good. 동민, 동민 있다, 동민 good. 내려와줘야.
야!
볼! 볼! 예.
맛있게!
아, 나이스!